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에릭 텐 하흐 감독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부임했습니다. 알렉스 퍼거슨 감독 이후 맨유는 큰 성공을 거두지 못하고 있는데 많은 팬들은 텐 하흐 감독이 명가 재건에 성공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 텐 하흐 감독은 맨유에 도착하자마자 5가지 엄격한 규칙을 정했습니다. 이 규칙을 지키지 않는다면 경기에 뛰지 못합니다. 텐 하흐 감독은 퍼거슨 감독처럼 철저한 규율 내에서 선수단이 활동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텐 하흐 감독은 세세한 것까지 접근하고 섬세하게 관리하는 감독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럼 어떤 규칙인지 영국 언론 미러에서 나온 보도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훈련이나 팀 미팅에 늦을 경우 주전 여부와 상관없이 경기에 뛸 수 없다는 것입니다. 텐 하흐 감독은 시간 약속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활약이 좋은 핵심 선수라고 해도 팀이 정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텐 하흐 감독은 과감하게 선발 명단에서 그를 제외할 예정입니다. 일부 선수들은 약속을 잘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선수들은 텐 하흐 감독 체제에서는 경기에 나서기 어려워 보입니다. 두 번째는 경기 주간에 술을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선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경기가 끝난 후에는 가벼운 음주는 많이 하는 편입니다. 엄청 취할 정도로 먹는 게 아니라면 괜찮다는 의견들도 꽤 있는데요. 하지만 텐 하흐 감독은 일체 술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경기가 있는 주라면 맨유 선수들은 술을 입에 댈 수도 없습니다. 물론 집에서 몰래 먹는다면 알 수 없겠지만 텐 하흐 감독은 그만큼 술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구단에서 준비한 음식을 먹으라는 겁니다. 텐 하흐 감독은 선수들이 개인마다 요리사를 고용하는 것보다 맨유 구단에서 선정한 한 셰프를 통해 동일한 식사를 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이건 선수들이 먹는 것 하나하나까지 섬세하게 관리를 원한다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일부 선수들은 먹는 것 때문에 몸 관리에 실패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아자르가 떠오릅니다. 텐 하흐 감독은 생선과 채소로 이뤄진 식단으로 선수들이 더 건강한 식사를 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운동선수라면 먹는 게 상당히 중요하긴 합니다. 네 번째는 선수들의 BMI를 매달 체크하는 겁니다. BMI는 체질량 지수인데요. 몸무게를 미터로 환산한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입니다. 그 사람의 비만도를 측정하는 기준이 되는데요. 텐 하흐 감독은 매달 선수들의 몸 상태를 체크하면서 관리가 소홀한 선수들을 찾아내려는 것 같습니다. 몇 억씩 주급을 받는 선수라면 당연히 스스로 몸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지만 텐 하흐 감독은 매달 BMI를 체크하며 맞춤 다이어트를 하는 선수들에게 긴장감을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체크를 한다면 구단에서 준비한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불만이 있으면 자신의 에이전트가 아니라 텐 하흐 감독 자신에게 직접 찾아오라는 겁니다. 보통 선수들은 문제가 발생하면 에이전트와 의논을 한 뒤에 그 에이전트가 구단의 의사를 전합니다. 하지만 텐 하흐 감독은 직접 선수들과 대화하면서 원활한 소통을 원하고 있습니다.
텐하흐 감독은 상호 신뢰와 존중이 팀이 성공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믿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맨유라는 팀에 강한 유대감을 갖길 바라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보면 이런 행동들이 이해가 되는데요. 맨유는 프리미어리그 출범 이후 가장 낮은 승점을 기록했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팀 분위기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랄프 랑닉 임시감독이 라커룸에서 한 이야기가 곧바로 언론에 흘러들어가며 팀을 흔들었고 선수들 역시 파벌에 휩싸이며 경기에 집중하지 못하는 정말 최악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텐하흐 감독은 이런 맨유를 근본적으로 바꾸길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과 현실은 다르겠죠. 폴 스콜스 맨유 레전드는 텐하흐 감독의 5가지 규칙을 보고 코웃음을 쳤습니다. 스콜스는 아니, 개인 전담 셰프도 없고 내 불평불만을 말할 에이전트도 없다면 내가 선수 생활을 잘했을지 의문이다 라며 텐하흐 감독에게 태클을 걸었습니다. 맨유가 텐하흐 감독과 함께 큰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태국 프리시즌이 시작됐는데요. 새 시즌 맨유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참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